처음에는 아, 아니에요, 괜찮아요 이러면은 가다가 내 가지 이렇게 만진다니까, 지들 멋대로.
감사합니다.
엄마.
학두님, 저는 종로 식당에서 일하는데 오늘도 진상 때문에 상처받고 넘나 힘들었어요. 학두님 보니까 괜스레 반가워서 위안이 돼요. 항상 감사해요. 하트 2개.
종로가 원래 좀 힘들어요. 종로가 약간 영감들이랑 영감게이들이 좀 많아갖고 영감게이들이 약간 진상이에요. 일반 아저씨들은 진상이 별로 없는데 영감들 게이가 진상이 존나 많아. 아, 진짜 종로에 그 영감게이들이 많은데 진짜 걔네들이 진짜 개진상들이라 진짜 힘들어요. 종로 음식점 하시는 분들 보면 다 힘들어 보여. 어우, 영감게이들 말도 마세요. 진짜 영감게이들이 사상 최고 진상이야. 그래, 나 영감게이들한테 담배 뜯길 뻔했지. 술집 따라와갖고 내 옆에 앉아갖고 막 나한테 술 따르라고 한 새끼들 있지. 옛날에 장사할 때 들어와갖고 나한테 지랄하던 새끼 있지. 또 며칠 전에는 또 알지. 응? 길바닥 가고 있는데 넌 빤네 이지랄하는 영감 새끼들 있지. 아, 나한테 차비 좀 줘봐, 5천원만 줘봐 이지랄하는 새끼들 있고. 영감게이들 미쳤어. 영감게이들 그리고 다가오면은 야, 술 한잔 할래? 맨날 이지랄. 그러면 좆까 이 새끼야. 내가 맨날 이러잖아. 처음에는 아, 아니에요, 괜찮아요 이러면은 가다가 내 가지 이렇게 만진다니까, 지들 멋대로. 한번 만져보자 이러면서 만지면서 어우 실한데 뭐 이러면서 그냥 지나가 진짜. 그리고 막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이러고 막 귀 한번 빨고 가고 막 그런 영감들 존나 많다니까, 게이 영감들 중에. 그래서 처음엔 아니에요 아니에요 막 이지랄했는데 이게 한두 번 당하니까 열이 뻗치는 거야. 그리고 귀 빨고 가는 영감들도 많아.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얘기할 거 있어 이러고 귀 한번 이렇게 빨고 맛있네 이러고 가는 새끼들 존나 많다니까. <clears throat> 그리고 신고도 못해. 그래, 주책 수준이 아니야. 도라이 새끼들이야. 응? 그리고 엉덩이 만지고 가는 영감 새끼들도 많고. 아우, 그리고 씻지도 않아. 미쳐버릴 것 같아. 담배 하나 달라고 하는 새끼들 있지. 응? <clears throat> 그래, 그래갖고 처음에는 괜찮아요 이랬는데 어느 순간부터 나한테 말 걸면은 야, 담배 줘봐 이러면 맡겨냐냐 이 씨발 새끼야. 내가 이지랄하면은 다 이지랄하잖아. 어디서 한 말이야 이 씨발 새끼야. 맨날 이지랄하잖아. 아우, 다른 지역 가서 영감들이 그러면은 아, 죄송해요 없어요 이러는데 그 딱 느낌이 와. 아, 저 사람 영감게이다. 딱 게인데 영감이다. 딱 그 느낌이 와. 그럼 일단은 만만하게 보이면 안 되더라고.